안녕하세요. 일상의 인사이트를 함께 나누는 쓴소리입니다. 오늘은 생산성의 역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성과 시대가 만들어낸 정서적 피로, 그 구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말자, 꾸준히 성장하자, 항상 더 나은 내가 되자, 이런 다짐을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할수록 마음은 점점 더 피로해집니다. 일을 다 마쳤는데도 성취감보다는 허무함이 남고, 심지어 쉬는 시간에도 나 이래도 되나 라는 죄책감이 따라붙습니다. 오늘은 이 생산성의 기준이 어떻게 우리의 정서적 피로로 이어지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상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한 취업 플랫폼의 조사 결과가 있는데요. 직장인 10명 중에 7명, 즉 70%는 쉬는 시간에도 생산적인 일을 해야 한다라는 압박감을 느낀다라고 답했습니다. SNS에서는 하루 루틴, 공부 브이로그, 출근 전 루틴 같은 컨텐츠가 넘쳐납니다. 자기 개발과 생산성은 이제 현대인의 일상 언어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문화가 우리의 내면에 성과 중심의 자기인식을 강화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얼마나 해냈는가로 평가하게 되고, 휴식조차도 성장에 도움이 되는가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관리해야 한다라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마치 자신이 하나의 프로젝트가 된 것처럼 말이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지속적인 자기 통제 상태가 자기 자원 소모를 초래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계속 계속 통제하려는 노력 자체가 우리의 감정 에너지를 소진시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자기 통제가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이것은 뇌의 작동 방식과 깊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자기 통제는 전두엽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부위는 의사결정, 계획, 충동 억제, 목표 설정 등을 하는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기능을 지속적으로 가동을 하면 뇌가 점점 피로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를 계속 켜두는 것처럼 의지력과 집중력은 한정적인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에게 쿠키를 참게 한 뒤 문제 해결 과제를 시켰더니 참지 않은 그룹보다 훨씬 빨리 포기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자기 억제는 뇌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며 이후의 판단력과 감정 조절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여기에 디지털 환경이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SNS에서는 끊임없이 비교와 경쟁을 자극하고 성취를 공유 가능한 데이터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이룬 것을 곧바로 컨텐츠로 전환을 하고 타인의 성취와 비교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나도 더 해야 한다라는 신호를 반복적으로 받게 되죠. 이것이 바로 만성적인 도파민 피로입니다. 도파민은 동기의 신경 전달 물질이지만 과도하게 자극이 될 경우 오히려 만족감이 떨어집니다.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보상감은 점점 짧아지고 더 큰 자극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결국 성취는 기쁨이 아니라 또 다른 의무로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산성 중독의 정서적 구조입니다. 여기에 행동경제학적인 관점을 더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손실 회피 편향을 강하게 지니고 있습니다. 즉, 얻는 기쁨보다 잃는 두려움을 더 크게 느끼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 느끼는 불안이 성취했을 때의 만족보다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생산성은 더 이상 성장의 도구가 아닙니다. 불안을 막기 위한 방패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면 불안한 사람이 됩니다. 첫째, 쉬어야 회복이 됩니다. 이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둘째, 하지만 쉼 자체가 불안을 불러옵니다. 생산적이지 않다라는 죄책감과 뒤처진다라는 두려움 때문이죠. 셋째, 그래서 진정한 휴식은 불가능해집니다. 넷째, 마음은 만성적 긴장 상태에 머무르게 되고 이는 우울감이나 무기력, 자기 혐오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정서적 피로가 만성화가 되는 악순환의 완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세상도 이기지 못한다. 하지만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가 말한 이긴다라는 것은 억제하거나 통제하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상태를 인식하고 이해하는 힘에 가까웠습니다.
현대의 자기계발 문화는 흔히 자기 통제를 미덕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볼 때 진정한 성장은 자기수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버드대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수용은 자기관리의 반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지속 가능한 형태의 자기관리입니다. 자기통제는 우리를 지치게 만들지만 자기수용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줍니다. 이제 생산성의 기준을 다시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통제가 아니라 더 많은, 더 깊은 이해입니다. 자신을 하나의 프로젝트로 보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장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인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